내 몸에 휴식을 선물하는 시간, 나에게 새로운 감각을 선물하는 시간. 유챌, 오늘은 내 흉통을 길게 늘려봐요. 기지개와 함께 깊은 숨이 들어갈 수 있도록 상체 순환도 도와보기로 해요. 좋아요. 의자에 앉아 계시다면 발바닥이 바닥에 닿을 수 있게끔 살짝 앞으로 앉아서 앉고요. 자, 그대로 우리 깍지 껴볼게요. 앞으로 이대로 등 둥글게 말아서 머리는 두 팔 안으로. 가슴 중앙에서 좌우로 마셔요. 둘, 셋, 넷, 다섯. 하나, 둘, 하나, 둘, 셋, 넷, 다섯. 하나, 둘, 천천히 차려. 손 양옆으로 날개뼈 으쓱 들어 올려서 뒤쪽으로 꽉 등을 조여주듯이 고개 아래쪽으로 뒤로 가볍게 접었다가 놓아주고 반복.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잘했어요. 다시 깍지 껴서 위쪽으로 앞으로 밀어냈다가 위쪽으로 기지개. 그런데 이게 힘들면 이렇게 수건을 잡아주고 이렇게 기지개. 좋아요. 골반에서 흉통 사이가 길게 늘어날 수 있도록 엉덩이 꾹 누르고 흉통 위쪽으로 겨드랑이 팔까지 크게 이완됨 느끼면서 자, 이 상태에서 아랫배 부풀려 보세요. 놓아주고 아랫배 부풀리면서 손바닥 하늘 향하게 놓아주고 숨과 상관없이 자연스럽게 숨쉬게 될 거예요. 다시 마시고 놓아주세요. 그대로 앞으로 차렷. 오른쪽 어깨 크게 돌려주고 왼쪽 어깨 크게 돌려주세요. 다시 오른쪽 크게, 왼쪽 크게. 이번엔 두 손 합장 위로 올려서 팔꿈치로 머리 잡아주고 뒤쪽으로 팔에서부터 겨드랑이 옆구리 이완됨 느끼면서 길게 쑥 올라갑니다. 팔꿈치가 점점 하늘로 올라가요. 엉덩이는 바닥에 꾹. 그대로 가슴 뒤로. 호흡 마셔요. 내쉴게요. 그대로 손 하늘로 보내면서 길게 등 눕는 자세. 손끝 보내고 명치 뒤 뒤쪽으로 마셔요. 둘, 셋, 넷, 다섯. 머리 힘 빼고 하나, 둘, 하나, 둘, 셋, 넷, 다섯. 하나, 둘, 천천히 올라옵니다. 배꼽 힘. 그대로 내려올게요. 잘했어요. 손 좌우로 주먹 하늘 향하게 길게, 이때 이쪽 어깨 내리세요. 옆으로 하나, 내려왔다가 어깨 내리고 길게 옆구리 늘려주고 둘, 셋, 넷, 갈빗대 사이사이 늘려주듯 내리고 다섯, 내리고 여섯, 마셔볼까요? 일곱, 여덟, 아홉, 내리고 마셔요. 열, 내리고 아주 잘했습니다. 어깨 돌려주고 눈을 감고 가슴 중앙에서 넓게 숨 한번 마셔보세요. 넓고 깊게 마셔요. 둘, 셋, 넷, 다섯. 하나, 둘, 하나, 둘, 셋, 넷, 다섯. 하나, 둘. 좋아요. 좀 개운해지셨을까요? 오늘의 일상 중에 기지개 한 번씩 피면서 흉통 이완을 해주고 자연스럽게 깊은 숨이 들어올 수 있게 도와보도록 할게요. 오늘도 빛나게 존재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오늘 영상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 구독, 댓글은 언제나 큰 힘이 돼요. 최고예요. 감사합니다. 사랑합니다.